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금요일은 리플의 시세 분석 및 소송에 관련한 소식을 같이 준비했습니다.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에게는 도움되실 소식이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시세 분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관련 매체 에이엠비 크립토에 따르면 올해 초부터 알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정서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엑스알피에 대한 투자자의 입장에서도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긍정적인 감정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큰 성장은 보이지 않았고 차트상으로 좁은 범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일일 차트에서 엠에이씨디는 강세 주기가 진행 중임을 시사했지만 엠에이씨디를 구성하는 히스토그램 막대가 지속적으로 부족함을 나타내어 시장이 일정 범위에 국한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자산의 가격이 범위 제한적이라는 것은 특정 가격 범위 내에서 변동하고 명확한 방향 움직임을 보이지 않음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시장의 명확한 촉매제가 부족하거나 불확실성이 있고 트레이더가 어떤 방향으로든 큰 베팅을 하기를 꺼릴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엑스알피의 알에스아이와 엠에프아이는 연초부터 시장에 생긴 불확실성에서 제대로 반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요 지표는 십이월 이십구일 이후 긍정적으로 변환된 후 제대로 된 변동이 없었죠. 덧붙여 자산의 알에스아이가 평평하다면 가격이 상당한 강세 또는 약세를 경험하지 않고 통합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엠에프아이가 평평하다면 자산의 매수 및 매도 압력이 균형을 이루고 있고 거래량에 명확한 추세가 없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타이트한 범위에서 거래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의 씨엠에프는 지난주 상승세를 보였고, 상승하는 씨엠에프는 일반적으로 매도 거래보다 매수 거래가 더 많다는 것을 나타내며 이는 종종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따라서 씨엠에프가 상승하는 동안 자산의 가격이 타이트한 범위에 머무른다면 돌파로 이어질 수 있는 구매 압력이 축적되고 있음을 시사할 수 있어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과 소송 중인 에스이씨에 대해 포브스에서 칼럼을 발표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제목부터 암호화 규제 재난을 숨기려는 에스이씨의 스핀 닥터라는 내용으로 비판을 시작했습니다. 스핀 닥터는 정치인이나 고위관료 옆에서 대변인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하는데, 에스이씨는 본인들이 제대로 된 규제를 하지 못한 것에 대해 다른 방식으로 숨기려고 의도하는 것으로 스핀 닥터라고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칼럼을 쓴 로슬린 레이튼은 크게 두 가지로 에프티엑스 사건과 리플 소송을 예로 들면서 에스이씨를 비판했는데, 그가 말하기를 게리 겐슬러와 제이크 레이튼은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디지털 자산은 증권이라 에스이씨에 등록해야 한다 라며 집행에 따른 규제라는 포괄적인 정책을 추진해왔다.
이걸 통해 투자자를 보호할 거라고 에스이씨는 주장했지만 에프티엑스 사태에서 투자자들의 피해를 막지 못했고 지금의 crypto winter가 이어지게 됐다. 겐슬러는 에스이씨에 들어와서 등록을 하라고 주장했지만 에스이씨는 어떤 경우에도 등록, 양식, 지침 절차 등을 공개하지 않았고 이런 규제가 어떻게 투자자들을 보호하는지에 대해서도 발표하지 않았다라며 비판했습니다. 또한 덧붙여 에프티엑스 사태에 대해서는 암호화폐 자체의 문제가 아닌 뽀글이라는 범죄자에 대한 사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이씨는 crypto가 다양한 규정과 법률을 적용받아야 한다면서 고소를 하기도 했다. 이렇게 겐슬러는 물타기를 하면서 암호화폐 업계 규제 이슈로 관심사를 집중시키려고 했지만 정작 겐슬러와 내부 직원들은 에프티엑스 관계자들과 많은 미팅을 여러 번 진행했다라며 에프티엑스 사건에 대한 에스이씨의 행태를 시원하게 비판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리플 사건에 대해 거론하며 리플 소송은 에스이씨의 규제와 관련한 대표적인 사례로서 에스이씨는 리플 엑스알피를 증권으로 보이게 만들었지만 정작 에스이씨는 일 년 넘게 내부 문서인 힌먼 스피치를 숨기려고 노력해왔다. 리플을 비롯한 대다수의 시장 참여자에게 있어서 규제 준수는 대체 어떤 걸 의미하는 거냐 라고 말하면서 에프티엑스 사태와 리플 소송 모두에서 제대로 된 규제를 보여주지 않았던 에스이씨를 크게 비판했습니다. 이처럼 리플과 소송 중인 에스이씨의 행태에 대해서는 리플 홀더뿐 아니라 포브스까지도 칼럼이 나오는 등 굉장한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이씨가 하는 행동이 그만큼 국제적으로 비난을 받아 마땅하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 같은 여론의 분위기도 리플 소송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따라서 리플 소송이 정말 막다지에 치닫는 지금 이 같은 비판과 함께 에스이씨가 몰락하여 홀더분들에게 정말 기분 좋은 승소를 안겨줬으면 좋겠다는 의견 전해드리고요. 금일 브리핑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